꼬꼬댁 암탉 네 마리가 건초 위로 올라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주사위를 굴리고 올라가자. 영차, 영차. 난 두 칸, 넌 세 칸. 화살표 방향으로 올라가요. 으악! 대구를 알이 굴러 떨어지고 있어요. 모두 피해요. 과연 일 등 암탉은 누가 될까요? 닭장 대소동을 소개할게요. 노란색 플라스틱 두 개의 조각을 연결해요. 그리고 상자를 옆으로 세워서 건초 경사로를 끼우고 남은 상자로 받쳐요. 건초 경사로 한 개, 암탉 네 마리가 있어요. 파랑, 초록, 빨강, 노란 암탉이 있어요. 알 한 개, 주사위 한 개가 있어요. 주사위는 일, 이, 삼, 그리고 수탉이 있어요. 첫 번째 활동을 소개할게요. 이번 활동에서는 알을 사용하지 않아요. 친구들과 함께 암탉의 색깔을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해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굴려서 그 수만큼 자신의 암탉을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요. 삼이 나왔네요. 삼만큼 이동해요. 일, 이, 삼. 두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 그 수만큼 자신의 암탉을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요. 이가 나왔어요. 이만큼 이동해요. 일, 이. 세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요. 삼이 나왔네요. 삼만큼 이동해요. 일, 이, 삼. 어? 그런데 다른 암탉이 서 있어요. 도착하는 곳에 다른 암탉이 세워져 있다면 그 다음 비어있는 칸으로 올라가요. 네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렸더니 수탉이 나왔네요. 수탉이 나오면 네 칸을 이동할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어, 이번에도 다른 암탉이 서 있어요. 그 다음 비어있는 칸으로 올라가요. 수탉이 나와서 멀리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네요. 다음은 노란 암탉 차례예요.
삼이 나왔어요. 일, 이, 삼. 빨간 암탉 차례예요. 일. 초록 암탉 차례예요. 수탉이 나왔네요. 네 칸을 이동해요. 일, 이, 삼, 사. 같은 방법으로 게임해요. 네 마리의 암탉 중 가장 먼저 건초 꼭대기에 올라간 이 암탉이 이겼어요. 이 암탉이 꼬끼요 하고 소리를 내면 모두 다 같이 박수를 쳐주세요. 두 번째 활동을 소개할게요. 친구들과 암탉의 색깔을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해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굴려서 그 수만큼 자신의 암탉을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요. 삼이 나왔네요. 삼만큼 이동해요. 일, 이, 삼. 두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서 그 수만큼 자신의 암탉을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요. 이가 나왔어요. 이만큼 이동해요. 일, 이. 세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요. 이가 나왔네요. 이만큼 이동해요. 일, 이. 어? 그런데 다른 암탉이 서 있어요. 도착하는 곳에 다른 암탉이 세워져 있다면 그 다음 비어있는 칸으로 올라가요. 네 번째 친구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요. 삼이 나왔어요. 삼만큼 이동해요. 일, 이, 삼. 어? 이번에도 다른 암탉이 서 있어요. 도착하는 곳에 다른 암탉이 세워져 있다면 그 다음 비어있는 칸으로 올라가요. 다음은 노란 암탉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려요. 삼이 나왔어요. 삼만큼 이동해요. 일, 이, 삼. 다음은 빨간 암탉 차례예요. 일이 나왔어요. 일. 다음은 초록 암탉 차례예요. 삼이 나왔네요. 일, 이, 삼. 다음은 파란 암탉 차례예요.
주사위를 굴렸더니 수탉이 나왔네요. 수탉이 나왔다면 알을 굴려요. 장난꾸러기 수탉이거든요. 건초 꼭대기 세 곳 중에 한 곳을 선택해서 알을 올려놓고 굴러 떨어뜨리면서 다른 암탉을 맞추도록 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알이 굴러가면서 자신의 암탉은 맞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왜냐하면 떨어진 암탉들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서 올라가야 하니까요. 내 암탉은 여기 있으니까 알이 굴러오지 못하게 이곳에 알을 놓아야겠어. 이렇게 떨어진 암탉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다음 차례로 넘어가요. 네 마리의 암탉 중 가장 먼저 건초 꼭대기에 올라간 파란 암탉이 이겼어요. 자, 주사위를 굴려 영차 영차 암탉을 이동해요. 그리고 재빨리 꼭대기로 올라가세요. 다 함께 힘을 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